안녕하세요. 일명 삼성동 뉴스킨 일타 강사 이경희 프로입니다. 오늘은 최근 관심이 폭발하고 있는 뉴스킨의 스마트 뷰티온 프로그램에 대해 A부터 Z까지 핵심 정보만 쏙쏙 짚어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2022년 3월부터 새롭게 시작되는 뉴스킨의 핵심 성공 전략 스마트 뷰티온 프로그램은 도대체 무엇인지 저와 함께 하나하나 샅샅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지금 근무하고 계시지만 스마트 뷰티온 프로그램에 대해서 특별 과외를 받고 싶다며 찾아온 학생이 계십니다. 이진원 프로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카운트 매니저 이진원입니다. 제가 오늘은 우리 프로님께 쌤이라고 불러도 될까요?
네, 그럼요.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열정을 다해서 뉴스킨의 성공 전략을 스펀지처럼 쏙 흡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메모까지 이렇게 해가면서 오랜만에 학구를 한번 불태워서 열심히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철저히 준비를 해오셨네요. 제가 삼성동에서 일타 강사로 유명하긴 한가 봅니다.
<laughs> 맞습니다.
<laughs> 네, 잘 찾아오셨고요.
<laughs>
뉴스킨의 핵심 성공 전략, 뭐가 제일 궁금하신가요?
사실 저는 제 개인적으로 메인이다 보니까 우리 뉴스킨의 모든 제품들을 다 좋아합니다. 그래서 다 추천해드리고 싶고 소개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큰데 또 워낙에 우리 뉴스킨 제품들이 워낙 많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카운트 매니저 보니까 우리 회원분들, 우리 사업자분들께 좀 어떻게 하면 비즈니스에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을 잘 풀어드릴 수 있을지가 좀 막막한 부분이 있었거든요. 그 부분 오늘 좀 잘 알고 가고 싶습니다.
네. 네. 2022년 비즈니스를 앞두고 가장 먼저 중요하게 체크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뉴스킨 비즈니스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뉴스킨 스마트 뷰티인데요. 진원 프로님, 세 가지만 기억하십시오.
네, 세 가지.
네.
네.
첫 번째, 뷰티 디바이스. 두 번째, 습관. 세 번째, 균형 잡힌 비즈니스 에너지입니다.
네. 자, 첫 번째가 뷰티 디바이스. 두 번째는 습관.
그쵸? 습관. 세 번째가?
세 번째는 균형 잡힌 비즈니스 에너지. 네, 잘 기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네.
자, 이걸 한번 보실까요? 88.8, 90, 84.7%. 이 높은 수치는 각각 뉴스킨 스마트 뷰티 제품에 대한 소비자 회원들의 구매 비중을 나타냅니다. 엄청 높은 편이죠.
네.
즉 80% 이상의 소비자가 뉴스킨 스마트 뷰티와 그 연관 제품을 구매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뷰티 디바이스를 구매한 소비자가 디바이스 구매 이후에 전용 제품을 구매하시거나 관련된 다른 스킨케어 제품을 추가로 구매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뉴스킨 스마트 뷰티 제품을 시작으로 뉴스킨 매니아 소비자층이 만들어질 확률이 크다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우리 제품을 사랑해주시는 매니아 고객들을 만들어가기 위해서는 우리 뉴스킨 스마트 뷰티 디바이스로 한번 시작해보라, 그 말씀이시죠?
그렇죠. 맞습니다.
그런데 쌤, 저희 뷰티 디바이스를 구매한 신규 고객님들을 만나는 게 생각보다는 좀 쉽지 않다는 말씀 많이 하시거든요.
네, 맞습니다. 정말 어려운 일이죠. 그렇다면 먼저 뷰티 디바이스를 구매하지 않은 분들의 이유를 잘 알아봐야 될 텐데요.
네네.
가격이 비싸다는 이유가 답변의 절반을 넘더라고요.
비싸다. 네.
그리고 자주 사용하지 않을 것 같아서 구매하지 않는다라는 답도 굉장히 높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망설임을 줄여줄 수 있는 3월 스마트 뷰티온 프로그램이 마련된 것이지요. 가장 먼저 뉴스킨 매니아 소비자층을 위한 첫걸음, 신규 회원을 위한 혜택이 있어야겠죠. 아직 뉴스킨 스마트 뷰티를 사용해 보지 않은 3월 신규 회원이 뉴스킨 스마트 뷰티 디바이스 구매 시 3월에만 딱 3월에만, 네, 기억하셔야 됩니다.
3월에만.
3월에만 딱 함께 사용하는 전용 제품을 한 개씩 증정해 드립니다.
3월에만. 오. 네.
거기에 신규 회원에게만 발급되는 뷰티 디바이스 전용 2만 원 쿠폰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와, 정말 좋은데요.
네.
가격이 비싸서 그동안에 좀 우리 뉴스킨, 우리 스마트 뷰티 디바이스를 구매를 조금 이렇게 망설여졌던 분들한테는 우리 3월 달에 있는 3월이죠. 뉴스킨 스마트 뷰티온 프로그램을 놓치시면 안 되시겠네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추가로 신규 회원이 뷰티 디바이스를 구매하신 후 정기 구매까지 신청하시면 전용 제품을 한 개 또 증정해 드립니다.
정기 구매.
그러니까 전용 제품 사은품이 총 2개지요.
오, 두 개. 두 개지요.
네.
<laughs> 와, 정기 구매까지 하게 되면은 2개월간은 꾸준하게 빠짐없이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해가 되겠네요.
<laughs> 그쵸, 2개월까지.
네. 그래서 아직도 우리 뉴스킨 스마트 뷰티를 모르고 계신 분들이 주변에 계시다면은 꼭 3월 달에는 우리 스마트 뷰티온 프로그램 활용하셔가지고 뉴스킨으로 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쌤, 신규 회원이시라면은 어떤 우리 뉴스킨 스마트 뷰티 제품을 선택하실지 아직 조금 더 어려워하시는 분이 있으시거든요. 그 부분에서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죠. 그렇다면 뉴스킨 스마트 뷰티 제품에 대해서 좀 알아봐야겠죠?
네.
먼저 누구나 필요한, 누구나 갖고 싶은 기본 중에 기본은 에이지락 루미스파죠.
루미스파.
네, 딥클렌징과 스킨 피트니스를 동시에 선사하는 듀얼 액션 시스템으로 피부를 더욱 생기 있게, 그리고 모공과 피부의 노폐물도 깨끗하게 딥 클렌징 해주는 제품입니다. 특히 손으로 매일 하는 클렌징이 제대로 되고 있는 건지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닌지 고민되시는 분, 단 한 번 사용만으로도 효과를 확실히 보고 싶은 분들께 추천할 수 있겠는데요. 에이지락 루미스파와 트리트먼트 클렌저를 함께 사용하면 단 1회 사용만으로도 미세먼지 모사체가 무려 99.4%나 세정이 되고 피부 각질은 28.3%가 감소하고 또 피부 거칠기는 6.1%나 감소하는 결과를 보여주거든요.
오. 네. 네네.
물론 개인의 피부 특성에 따라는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만 이렇게 before after가 확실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신규 회원분들에게 특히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는 제품인 것이죠.
네. 그쵸, 그쵸. 맞습니다. 즉각적인 효과를 볼 수 있고, 네. 우리 루미스파 정말 사랑스러운 제품이죠. 그런데 쌤, 아직 눈에 띄는 피부 변화는 없다 하더라도 좀 미리미리 피부 관리도 좀 해줘야 되잖아요.
그렇죠?
좀 그런 분들께는 어떤 걸 추천드리면 더 좋을까요?
네, 그런 분들께는 건강한 피부 코어를 위한 에이지락 부스트를 추천해드립니다. 에이지락 루미스파가 막 빠르게 달리는 단거리 선수라면 에이지락 부스트는 꾸준히 달리는 장거리 선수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장거리.
에이지락 부스트 트리트먼트를 꾸준히 12주간 사용했을 경우 개선 효과를 나타낸 피험자의 비율을 보더라도 장력에 의한 피부 변형률, 피부 탄력, 밝기, 칙칙함, 피부톤 모두 70%에서 많게는 97%까지 개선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와, 정말 듣기만 해도 너무 좋은데요.
굉장히 놀라신 표정인데요.
네.
<laughs>
근데 선생님, 저도 최근에 사실 피부 고민이 좀 많아졌거든요.
네.
아무래도 마스크를 매일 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피부도 좀 자극이 더 받는 것 같고 좀 갈수록 좀 민감해지는 것 같아요. 이런 경우에는 우리 에이지락 부스트가 좀 도움이 될까요?
건강한 피부 코어를 위해서는 말씀드린 것처럼 에이지락 부스트를 추천을 드립니다.
피부 자극을 주고 5일간 에이지락 부스트를 사용했더니 경표피 수분 손실량 개선율이 약 5일 만에 53.31%가 개선되었습니다.
5일 만에.
기초부터 탄탄하게 세워지는 피부 장벽 강화 효과를 확인할 수 있지요. 또 화학적 자극에 대한 피부 진정 효과도 매우 뚜렷한 효과를 나타냈습니다.
그렇다면은 오늘보다 내일이 더 기대가 된다는 그 디바이스 있죠.
맞아요.
네, 에이지락 페이스 갈바닉 스파. 우리 갈바닉 스파는 어떤 분들께 추천드리면 좋을까요?
네, 에이지락 페이스 갈바닉 스파는 뉴스킨 스마트 뷰티 디바이스 중에서도 가장 오랜 시간 사랑받은 스테디셀러잖아요.
그쵸. 맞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누구나 고민하게 되는 수분과 탄력을 꽉 잡고 싶은 분들께 추천하기 딱이죠.
네네. 네네.
에이지락 페이스 갈바닉 스파 플러스 디바이스와 에이지락 갈바닉 스파 facial 젤을 4주 동안 실제 사용한 분들의 자가평가 결과를 보면 눈 밑 삼각존의 세월의 흔적은 이 사용 전 대비 42%, 피부 탄탄함도 47%, 탱탱함은 48%나 개선되었다고 느꼈다고 합니다.
역시 우리 갈바닉 스파입니다.
네.
불과 4주 만에 개선되었다고 느끼셨다니까 역시 그 명성이 대단합니다.
네. 네.
근데 이렇게 쭉 들어보니까 모든 제품이 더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시 우리 다양한 이 디바이스와 전용 제품들을 하나로 묶은 패키지 상품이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은데요.
그쵸. 네, 다 갖고 싶은 마음 정말 충분히 공감합니다. 그래서 뉴스킨 비즈니스 회원분들께 필요한 뷰티 디바이스와 전용 제품, 그리고 기본 스킨케어 제품까지 모아둔 패키지에 대박 사은품 혜택까지 정말 풍성하게 구성한 뉴스킨 스마트 뷰티 패키지를 준비했습니다.
오, 제 마음 벌써 읽으셨나 보네요.
네.
텔레파시가 통했습니다.
<laughs> 네.
역시, 역시 우리 경희 프로님을 제 평생 선생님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평생이요?
평생입니다.
네.
<laughs>
네, 뉴스킨에서 평생 딱 한 번만 구매할 수 있는 뉴스킨 스마트 뷰티 패키지 2종을 준비했는데요. 첫 번째 패키지는 루미스파 디바이스와 전용 제품인 트리트먼트 클렌저 3개, 부스트 디바이스와 activating 트리트먼트 3개, 루미스파 아이디어라이즈 듀얼 데이 모이스처 리스토어 크림을 패키지로 구성해서 피부 속부터 뿜어져 나오는 빛나는 광채로 타고난 듯 아름다운 피부로 케어해주는 루미스파 부스트 속광 500SV 패키지입니다. 여기에 사은품이 본품만큼 어마어마합니다.
루미스파 트리트먼트 클렌저, 부스트 액티베이팅 트리트먼트, 인밸런스 pH 밸런스 토너, 루미스파 트리트먼트 헤드, 루미스파 액센트, 에이지락 프리미엄 파우치까지 다 드립니다.
와, 사은품을 읽는 데만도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는데요.
<laughs> 네네.
정말 이걸 다 받을 수 있는 걸까요?
네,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다 드립니다.
아, 믿을 수가 없습니다. 믿을 수가 없습니다.
<laughs>
근데 이렇게 하면은 제가 계산을 해봤는데 말씀 주실 동안 무려 27만 9천 원이 나옵니다.
네네. 네, 맞습니다.
진짜 믿을 수가 없는데요. 이렇게 되면은 저희 1개월 BR 신규 사업자가 스마트 뷰티 비즈니스를 처음 경험하실 때 본인 제품 효과를 먼저 경험하는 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도 중요할 거고, 또 소비자분들께 데모하시는 일이 많을 것 같은데 정말 유용할 것 같습니다.
네, 뉴스킨 비즈니스를 시작하신 분들이시라면 구매하기 정말 좋은 절호의 기회라고 할 수 있죠.
네네네, 맞습니다. 패키지 하나에 이렇게 많은 제품들이 이렇게 빼곡하게 있는 경우가 진짜 아까 평생 말씀하셨죠?
많지 않죠? <laughs> 네, 단 한 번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평생 한 번. 한 번. 네. 아, 네. 첫 번째 들어는 정말 행복한데요. 이렇게 되니까 두 번째 패키지도 벌써 정말 궁금합니다.
네, 두 번째 대박 혜택 패키지는 루미스파 디바이스와 전용 제품인 트리트먼트 클렌저 3개, face galvanic device와 facial 젤 전보 2개를 패키지로 구성해서 깨끗하게 클렌징된 피부에 수분을 쏙쏙 채워 넣어 촉촉한 피부로 케어해주는 루미스파 갈바닉 물광 500SV 패키지입니다. 이 패키지도 사은품이 만만치 않은데요. 에이지락 루미스파 트리트먼트 클렌저, galvanic facial 젤, galvanic 파워 마스크, body shaping 젤, NAPCA 플러스 moisture mist, 루미스파 트리트먼트 헤드, 에이지락 프리미엄 파우치까지 사은품으로 준비했습니다. 아, 이렇게 사은품만 말씀드려도 막 숨이 차네요.
아, 저도 옆에서 같이 듣다 보니까 숨이 차오르면, 벅차오르면서 숨이 차오르네요. 이렇게 가격 할인과 사은품 혜택까지 다 합쳐보면은 또 계산을 해봤거든요. 말씀 주실 때.
네. <laughs>
무려 혜택가가 30만 2천 원이 나옵니다.
네.
30만 2천 원.
계산기가 없는데도 계산을 굉장히 잘하시네요.
아, 네. 전자동대로 돌려봤습니다.
<laughs> 네.
<laughs> 옆에서. 그래서 역시 평생 단 한 번, 평생 단 한 번의 기회가 일만하게 충분하네요.
네, 맞습니다. 여기서 벌써 이렇게 지치시면 안 됩니다.
아, 네, 숨이 가빠서.
네, 지금부터 더 집중하셔야 되는데요.
네네네. 예, 예. 네.
뉴스킨 핵심 성공 전략 두 번째, 제가 뭐라고 했었죠?
뉴스킨 핵심 성공 전략 첫 번째, 뷰티 디바이스. 두 번째로는 습관.
두 번째.
세 번째로는 균형 잡힌 비즈니스 에너지입니다. 네, 열심히 배우고 있습니다.
네, 잘 기억하고 계신데요.
네. 네.
두 번째 핵심 성공 전략으로 습관을 꼽을 수 있습니다. 스마트 뷰티 디바이스를 사용하고 그 효과를 경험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매일의 꾸준한 습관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인데요.
내일 더 기대되는 피부를 위한 습관 만들기 30일, 그리고 그 습관을 유지하는 3개월. 이렇게 탄탄하게 스마트 뷰티 사용 습관을 만들어 놓으면 내가 직접 그 변화를 경험하고 그 경험을 토대로 고객과 더욱 쉽게 소통할 수 있어서 비즈니스의 확장으로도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가 있는 것이죠.
예, 맞습니다, 쌤. 이미 우리 뉴스킨 스마트 뷰티를 가지고 계신 분들 중에서 많은 분들께서 말씀하신 게 있어요.
네.
습관이 아직 안 만들어져서 더 이상 디바이스까지 자체도 사용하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디바이스를 가지고 계신데 습관이 안 돼서 이제 더 이상 사용을 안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는 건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디바이스 사용 습관을 유지하면서 제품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도록 전용 제품으로 구성된 패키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름하여 3+1 패키지입니다.
3 플러스 1.
네, 루미스파 클렌저, 부스트 activating 트리트먼트, facial 젤 전보, body shaping 젤 전보, 파워 마스크 전보까지 각 전용 제품 3개에 사은품 하나를 더한 알찬 패키지죠. 기존 뷰티 디바이스 사용자들이 매일의 습관으로 내일 더 기대되는 피부를 만날 수 있도록, 더 확실한 뷰티 습관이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우리가 또 도와주자고요.
네네네. 지금 제 눈에서 열정의 불꽃이 <laughs> 보이시나요?
네, 막 불꽃이 타오르고 계세요.
의지와 의욕이 활활, 타오르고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지금 당장 회원님들께 달려가고 싶은 마음이 큰데요. 아직 마지막으로 세 번째 저희 성공 전략이 남아있으니까 조금만 더 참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핵심 성공 전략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네.
바로 균형 잡힌 비즈니스 에너지인데요. 2021년 TR90 챌린지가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내며 성공적인 뉴스킨 비즈니스를 이끌었었죠.
대단했죠, 진짜. 네네. 네.
2022년 핵심 성공 전략은 TR90와 1개월 트랙의 열풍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여기에 스마트 뷰티온 프로그램을 더해서 TR90 챌린지를 시작한 소비자와 초기 비즈니스 회원들의 안정적이고 균형 잡힌 비즈니스 에너지를 유지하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2022년도 우리 TR90 챌린지는 1월, 4월, 7월, 10월 이렇게 분기별로 진행되는 거 맞죠, 선생님?
네, 맞습니다.
그리고 우리 뉴스킨 스마트 뷰티는 TR90 챌린지가 끝난 3월, 9월, 12월에 진행되는 거 맞고요.
9월, 9월. 네, 엄청 잘 알고 계시네요.
네.
이제 하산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럴까요?
<laughs> 네.
<laughs>
TR90 챌린지 참여자분들 중 체중 조절 이후에 탄력 있는 바디 피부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가지시게 되거든요.
네.
뿐만 아니라 분기로 진행되는 TR90 챌린지 사이에 생길 수 있는 비즈니스 공백이 있을 수가 있죠.
맞습니다.
그런데 이 뉴스킨 스마트 뷰티온 프로그램을 더해서 연간 균형 있는 비즈니스 에너지를 유지할 수도 있죠. TR90 챌린지 참여자를 위한 패키지도 물론 준비되어 있습니다. TR90 챌린지 패키지를 구매하신 분들이 바디 galvanic device를 구매하시면 함께 사용하는 body shaping 젤 한 개를 증정해 드립니다. 이 정도면 완벽하지 않나요?
진짜 unbelievable입니다.
네.
정말 너무너무 많이 준비되어 있어가지고, 와. 이렇게 비즈니스 유형에 따라서 또 시기에 따라서 어떻게 공략해야 될지 올해 한 해가 쭉 그려지면서 마음이 또 벅차오릅니다. 또 이렇게 우리 쌤께서 딱딱 정리해 주시니까 이해가 쏙쏙 됩니다. 네, 역시 이래서 삼성동 일타강사, 일타강사 <laughs> 하나 봅니다. 선생님, 근데 여기서 하나 추가적으로 또 꿀팁 하나 있으시면은 전해주시면은 소인, 네, 배움을 받드리겠습니다.
네. 이 프로님의 행복이 저의 행복이고 또 저의 행복이 또 우리 회원님들의 행복 아니겠습니까?
아, 네, 맞습니다.
네. 새해가 되면 한 해 목표를 많이 세우죠. 그중 하나가 바로 피부관리 올해는 제대로 해보자, 이런 결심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이래보자. 맞습니다. 네. 올해 제 목표도 뉴스킨 대표 피부미남입니다.
네. <laughs> 피부관리 올해 제대로 해보자 결심하신 새해 피부관리 비기너를 위한 이벤트가 지난 2월 17일부터 진행되고 있는데요.
<laughs> 네네.
이미 그 첫 번째 패키지는 에이지락 루미스파 모이스처 밤 30일 키트입니다.
네.
무슨 키트라고요?
에이지락 루미스파 모이스처 밤 30일 키트.
그쵸?
네, 밑줄 쫙 돼지꼬리 땡땡.
자, 네.
<laughs> 네.
이름만 들어도 30일 동안 막 집중 관리가 될 것 같죠, 그죠?
네, 맞습니다. 30일 동안 아주 집중 관리해서 네, 가능할 것 같습니다.
루미스파로 세안을 하고 아이디얼라이즈로 눈가 케어를 하고 듀얼데이 모이스처 리스토어 크림으로 촉촉하게 수분 충전, 든든한 보습 효과를 누릴 수 있는 키트고요. 사은품으로 본품에 구성된 듀얼데이 모이스처 리스토어 크림을 하나 더 드리고 아이디얼 아이즈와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액센트도 드립니다.
아니, 이렇게 계속 주시는 것만 말씀 주시니까 아주, 네, 어우, 너무너무 행복한데요.
<laughs> 네. 이게 대충 계산하면 얼마 정도 나올까요? 사장님?
또 제가 암산해보니까 10만 6천 원이나 됩니다. 진짜 역대급 혜택 아닙니까?
아, 네. 거의 암산 능력이 거의 <laughs> AI 수준이신 것 같습니다.
아, 네네네, 맞습니다.
네, 아직 놀라시면 안 됩니다. 두 번째 구성은 더 빵빵한 에이지락 루미스파 리프팅 밤 30일 키트입니다.
리프팅밤. 리프팅밤 하니까 좀 뭔가 탄력 있는 피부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딱 듭니다.
네, 느낌적인 느낌.
<laughs> 느낌적인 느낌.
루미스파로 세안을 하고 아이디얼라이즈로 눈가 케어를 하고 에이지락 트루페이스 업 리프팅 크림으로 피부 탄력과 피부 항산화 효과를 누릴 수 있는 키트죠.
음. 음. 음.
사은품으로 본품에 구성된 업 리프팅 크림과 액센트도 드립니다.
어, 선생님, 근데 이거는 또 계산을 해보니까 <laughs> 첫 번째 키트보다 더 혜택을 많이 주시네요.
더하죠.
무려 18만 4천 원이 나옵니다. 아니, 이렇게 풍성하게 드려도 되는 걸까요?
2022년 모두를 위한 비즈니스 핵심 성공 전략이니까요.
음. 아, 네.
뉴스키너를 위한 스마트 뷰티온 프로그램을 잘 활용하신다면 분명 2022년 한 해는 비즈니스를 보다 건강하게, 보다 성공적으로 이끌어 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음. 아, 네.
자, 그럼 프로님, 이 정도면 삼성동 일타 강사 가입비는 주시는 거죠?
죄송하지만 저는 지금 회원분들께 빨리 이 소식을 기분 조작하기 위해서 네, 이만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쌤.
네, 함께 해주신 우리 회원분들 감사합니다.